안녕하세요. 어, 바퀴벌레가 천장에서 많이 번식을 해서 오존 장치를 설치했습니다. 어, 작년 겨울에 쥐 한 마리가 천장에 들어오는 소리가 들었, 들렸는데, 쥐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었는데 나가는 소리는 못 들었어요. 그래서 쥐가 천장에 한 마리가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후로부터 바퀴벌레가 엄청 많이 번식해서 이 천장 이 틈 사이, 나무 틈 사이로 바퀴벌레가 계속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테이프를 많이 했죠. 그래서 야, 이 주택 어, 진짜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. 어, 그래서 어, 그 저도 한번 미친 짓을 해봤죠. 오존 장치를 어, 천장에다가 이제 하니까 이 오존 가스가 이제 나오니까 이제 바퀴벌레들도 지들도 괴로운 거야. 이 오존 가스를 맡으면요, 어, 굉장히 어, 바퀴벌레를 죽일 수 있는 그 정도의 치명적인 가스입니다. 어, 그래서 예전에 막 거미도 좀 천장에서 내려오고 뭐 지네 한 마리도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걸 키고 나서 아니 그냥 곤충들이 그냥 완전히 그냥 사멸이 다 사멸돼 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진짜 효과적인 거예요. 이게 오존 장치 뭐 오천 원 정도 했거든요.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막 저처럼 한 삼, 사십 년 된 주택에서 살면 어, 천장에서 벌레들이 번식을 하면 이 오존 장치를 써보세요. 기가 막혀요. 성능. 예. 아니면 주택을 만들 때 처음부터 시공사한테 나 여기 천장을 시멘트로 다 발라주세요. 시멘트, 어? 그런 식으로 만들던지 이런 나무 주택 있죠. 나무로 슬쩍 해가지고 이런 거, 예, 벌레 번식하고 괴롭습니다. 천장, 예, 개인주택은. 그래서 예, 돈 없는 사람들은 이거 오존 장치를 쓰세요. 기가 막힙니다. 성능. 제가 보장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